안녕하세요. 양대표의 부동산 연구소입니다. 청담동에 나와봤는데요. 요즘 사무실을 많이 구하시는데 시간 낭비하지 않고 돈 낭비하지 않고 나중에 분쟁 및 법적 다툼까지 이를 줄일 수 있는 이 방법이 과연 무엇일까 정확히 알려드리고자 나왔습니다. 내가 사무실을 구한다면 처음에는 선호 지역입니다. 청담동 아니면 직원들이 3호선 라인에 있다. 그러면 압구정역, 교대 그 근처를 갖다 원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선호 지역을 구체적으로 알려주셔야 되는 거고, 내가 가용할 수 있는 보증금 상한선이 어느 정도인지, 월세 상한선이 어느 정도인지, 관리비까지 합해서 어느 정도를 갖다 수용할 수 있는 알려주셔야 거기에 맞게 구해주신다는 거죠. 용도 부분이 있습니다. 내가 설계 업종도 있고 사무실이 디자인 사무실도 있고 그 다음 부동산 사무실, 뭐 여러 가지 사무실들이 있죠. 유튜브 찍는 제작 사무실, 그런 용도가 어떤 용도다 라고 알려주셔야 거기에 맞는 사무실을 특색 있게 골라준다는 거죠. 내가 사용하는 실평수, 전용 면적 몇 평 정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예상 인원 적어도 몇 명 정도가 근무하는데 여기에 몇 평 정도, 제가 평수를 갖다가 잘 모른다고 하면 인원을 알려줘서 그 부분을 가늠할 수 있게 부동산에 알려줘야 부동산이 쉽게 구해주신다는 거죠. 중요한 부분, 입주 가능인입니다. 기존에 있던 사무실이 만기가 언제까지니까 들어가는 것이 어느 기간이 어느 정도, 1월 중순이든 2월 중순이든 입주 예정일을 알려주셔야 된다는 거죠. 내 사무실을 구할 때 지하층을 원하는지 지상층만 원하는지, 지하층을 선호하는 업종도 있습니다. 지하를 원하셔도 된다, 가능하다, 이런 부분을 빨리빨리 말씀을 해주셔야 빨리 구하고 정확하게 그 부동산 업자가 구해준다는 거죠. 인테리어도 지금 경기가 안 좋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왕이면 인테리어도 되어 있는 곳을 선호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시설을 안 하고 들어가도 되니까요. 룸이 2개 정도 있으면 좋겠다. 하나는 회의실, 하나는 대표실, 그리고 나머지 사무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주셔야 그런 물건을 찾아준다는 거죠. 전용 면적이 21.27평입니다. 3,200에 관리비가 20만 원입니다. 계단이 이렇게 많다는 부분은 지하가 층고가 높다는 겁니다. 어떤 엘리베이터는 없다는 또 단점이 있다 보니까 어떤 물건을 들락날락 할 때 좀 불편함이 있겠죠. 21평처럼 안 보이죠. 임대평수라는 게 있고 실평수라는 게 있습니다. 분양 면적, 계약 면적, 그 다음에 전용 면적이라는 부분, 그 다음에 실제 사용하는 안목지수라는 게 있습니다. 사무실 상가, 임대평수, 실평수입니다.
집합 건물이나 분양 쪽에서 활용하는 용어는 계약 면적, 분양 면적. 분양 면적하고 계약 면적은 동일한 내용입니다. 전용 면적은 실질적으로 사용하는 이 공간, 이 공간만 전용 면적이 아닙니다. 여기 보시면 계단, 창고나 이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이런 공간까지 합해서 한 층의 바닥 면적을 그 건축물 대장상 기재되어 있는 부분을 전용 면적 아니면 실평수라고 합니다. 암묵지수라고 하죠. 이 부분은 적게 보일 수밖에 없죠. 내가 이 21평 밑에 안 되게 보인다는 거죠. 개별 냉난방 시설이 보통은 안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소규모 건물들은 되어 있지가 않죠. 그러면 냉난방 시설을 이걸 누가 해줬냐? 건물주가 해준 겁니다. 그러면 이 부분도 건물주가 해줬는지 아니면 전 세입자가 했는지 구체적으로 난방 부분을 물어봐야 되는 겁니다. 그냥 대형 건물 같은 경우는 중앙 냉난방식이 되어 있습니다. 중앙에서 컨트롤한다고 해서 중앙 냉난방 시스템입니다. 평당 2만 원, 3만 원 한다는 거죠. 비용이 정말 많이 나옵니다. 소형 면적을 사용하더라도 관리비가 배보다 배꼽처럼 많이 나오는 겁니다. 내가 껐다 켰다 하지 않아도 자동적으로 틀어지는 장점은 있지만 시간이 9시부터 6시까지 뿐이 시간 제한이 있습니다. 그럼 그 외부 시간에 근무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추가적으로 개별적으로 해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개별 냉난방 시스템을 설치를 해야 된다는 거죠. 관리비를 많이 내는데 또 추가적인 설치하는 비용까지 들어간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주의하시죠. 내가 단순히 월세만 보고 계약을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실질적으로 관리비도 얼마가 되는지가 중요한 겁니다. 대형 건물에 들어갔을 때는 월세는 싼 반면 관리비가 실질적으로 많이 나온 겁니다. 관리비하고 월세하고 더했을 때 A라는 건물이 월세가 싸서 나는 여기를 선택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관리비가 너무 과도하게 나와서 B가 더 저렴해지는 이런 꼴이 된다는 거죠. 관리비까지 정확하게 산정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잘 따져 물어야 나중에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다는 거죠. 내가 공간을 활용하면서 어떤 말을 했을 때 공간이 울린다. 환풍구나 창문이 없기 때문에 소음은 많이 나가지 않는 반면에 이게 여기서 많이 울린다는 거죠. 냄새나 이런 부분에 환기가 덜 되겠죠. 이 부분을 아시고 계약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보증금 1억에 월세가 600, 관리비가 53만 원입니다. 전용이 30.3평입니다. 이게 중소형 건물 같은 경우는 단점이 주차 부분에서 협소하다 보니까 층에 한 대 이상을 댈 수 있는 공간이 없습니다. 발렛이나 이런 부분을 실질적으로 더 활용을 해야겠죠. 전용이 30.3평입니다. 이 공간인데 내부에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거죠. 여기에서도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인테리어 비용의 원상회복 부분입니다. 이 원상회복 부분을 무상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 아니면 돈을 주고 인수를 해야 되는지 그 부분도 구체적으로 물어보셔야 되고, 이때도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가격적인 협상입니다. 이 부분에서 꿀팁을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보시고 나서 마지막에 선택하실 때 내가 마음에 드는 그 사무실이 있을 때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사무실이 있다. 그래도 내 마음에 드는 사무실이 없는 것처럼 행동하시고 말씀도 그렇게 하셔야 합니다. 왜 그냐면 내 마음에 들어서 속마음을 얘기하고 나 어떤 건물이 좋다라고 하더라 이렇게 먼저 얘기하시면 가격적인 부분은 협상에서 되지가 않습니다. 이 사람이 이미 마음에 들었는데 굳이 가격을 낮춰줄 이유가 없다는 거죠. 마음에 들었으니까 이 사람이 더 급한 부분이죠. 그러니까 그럴 때는 속마음을 들키지 마라. 고쳐야 할 부분을 먼저 얘기하고 엘리베이터가 없다든지 이런 단점들을 먼저 얘기를 하셔야 가격적인 부분으로 협상하기 유리하다는 거죠. 내가 한 가지가 다 충족이 된다고 해도 두 가지 이상을 얘기하면 한 가지 이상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같이 얘기를 해서 한꺼번에 얘기하는 부분이 맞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증금 4천에 월세가 280만 원, 그 다음에 관리비가 40만 원이죠. 현재 전용 면적은 35.99평입니다. 여기는 지상 5층 중에 지하 1층이고 개별 냉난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창문으로 환풍구가 있습니다. 예전 처음에 보신 건물보다도 보시면 울림이 덜합니다. 아까 뭔가 창의 소음, 지금 이런 소음이라든지 환풍구가 있다는 부분은 여기에서 조금 덜 울린다는 거죠. 이런 환풍구가 냄새나 이런 환기 역할뿐만 아니고 이게 만약에 없다 그러면 더 울린다는 거죠. 지하를 보실 때는 환풍구를 잘 보셔야 되는 이유기도 합니다. 그리고 바닥 공사가 완벽하게 안 돼 있죠. 그러면 이런 부분을 요구를 하셔야 합니다. 임대인분한테 이런 바닥 공사를 조금 더 원활하게 해줄 수 있냐? 막 안 해주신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 보증금 월세를 더 낮춰달라. 이런 부분은 나중에 내가 그냥 사용하는 대신에 보증금 월세를 그만큼 더 낮춰달라. 이런 식으로 요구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여기 같은 경우는 음식점이 들어와도 됩니다. 왜 그러냐면 비상 계단이 두 군데가 있으면 음식점도 가능하다는 거죠. 만약에 비상 계단이 한쪽에만 있다 그러면 어떤 사고가 있냐면 지하는 실질적으로 올라가서 사람이 불이 났다 했는데 올라갈 구멍이 한 곳이 막히면 다른 곳으로 또 빠져나갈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비상 계단이 두 군데가 있어야 근생시설이 가능합니다. 상가 음식점이나 뭐나 가능한 거죠. 건축물 대장상 위법 건축물로 되어 있는 건물들이 있습니다. 위법 건축물, 불법으로 사용하는 추가 공간, 내가 건물이 이렇게 허가받은 딱 면적이 있는데 그 부분을 초과해서 가설 건축물이라든지 어떤 데크를 짰다든지 이 불법적인 그런 건축물이 있다고 위법하다라고 이 명시된 건물을 말하는 겁니다. 내가 용도를 바꿔야 할 때 위법 건축물이 있을 때는 용도 변경이 안 됩니다. 계약할 때 더 꼼꼼히 따져야겠죠. 보증금 4,500에 월세 280에 관리비 20만 원입니다. 이게 천장 보입니다. 이 보까지의 높이를 2.7m에서 3m 정도 돼야 안정한 느낌이 듭니다. 근생 건물 같은 경우는 카페나 이런 부분 가실 때는 높지 않습니까? 천장고가 보통 3.5m에서 4m 정도가 됩니다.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어떤 공간에 어떤 냉난방 비용은 많이 들어가지만 실질적으로 더 웅장해 보이고 커 보이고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죠. 올 근생 유리창으로 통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view가 더 잘 빠져 있기 때문에 천장고가 낮은 반면에 이런 통창으로 해서 어떤 공간 활용을 더 넓게 보이는 효과를 한 거죠. 만약에 저기도 막혀 있다 그러면 더 답답했겠죠. 사무실을 계약할 시에 또 알아둬야 할 내용이 있습니다. 보편적으로 사무실은 전세 계약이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보증금이 많지가 않죠. 주의하셔야 할 부분이 뭐냐면 상가나 사무실 같은 경우는 보증금이 적습니다. 전세 같은 경우는 보증금이 보통 몇억 원이 되는 거죠. 3억, 5억, 뭐 10억 뭐 이런 부분이니까 당연히 내 그 부분이 경매에서 나중에 낙찰 시 배당을 갖다 못 가져가서 내 보증금을 회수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상가 사무실 같은 경우는 만약에 예를 들어서 경매가 진행됐다. 그럼 내 보증금이 2, 3천 이런 부분이 있으면 먼저 배당 신고를 해서 배당을 받을 수 있으면 받되 못 받을 것 같다, 부채가 이런 채무들이 너무 많다 이랬을 경우에는 최대한 연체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 보증금에서 먼저 까이는 거죠. 내가 받을 수 있는 보증금을 월세를 계속 그때는 또박또박 내는 부분이 아니고 연체를 해야 되는 겁니다. 내가 못 받는 돈이 적어지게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경매가 들어가실 때는 이거는 소액이니까 상가나 사무실은 큰 염려는 되시진 않지만 이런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상가의 임대차 현황에 다른 보증금이라든지 확정일자라든지 차임 월세 이런 부분을 확인하시려면 홈택스에 가서 현황서를 발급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계약하실 때 아시겠지만 소유주와 등기부 등본을 확인했는데 등기부 등본의 소유주와 건축물 대장의 소유주가 다를 경우 이런 부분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건축물 대장과 등기부가 다를 때에는 소유주는 등기부가 우선을 합니다. 등기부가 우선된다고 참고하시면 되고, 면적 부분에 만약에 다른 부분이 발생한다, 이 부분에서는 대장이 우선합니다. 건물 대장이라든지 토지 대장. 면적이 상이하다면 당연히 대장이 우선하고, 소유주가 다르다 이 부분은 등기부를 보시고 그쪽하고 계약을 써야 된다는 거죠. 토지 건물하고 만약에 소유주가 다르다. 그럼 누구하고 써야 할까요? 당연히 나는 건물에 임차를 하는 거니까 건축물이 있는 건물의 소유주하고 써야겠죠. 토지 소유주하고 쓰시면 안 되는 겁니다. 보통은 통상적으로 토지하고 건물하고 다 동일하지만 건물하고 토지하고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건물의 임차 부분은 누구하고 써야 된다? 건물주하고 써야 된다. 건축물의 소유주하고 써야 된다는 거예요. 마지막 몇 가지로 계약서 쓸 때 참고하셔야 할 부분이 갱신 조건입니다. 만기가 돼 있으면 보통 통상적으로 계약서 내용이 당사자 합의가 항상 우선입니다. 계약서를 쓸 때 꼼꼼히 확인하고 써야 된다는 그 말씀을 드리는 거고, 갱신 조건, 임대차 계약이 종료가 됐다. 통상적으로 묵시적 갱신이 됐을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2개월 전에 내 연장 여부를 통보하게 돼 있거나, 아니면 예전에는 사무실이 1개월에서 만기 6개월 전에 통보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법이 바뀌어서 만기 2개월에서 6개월 사이에 그 연장 여부를 통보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내가 만약에 1개월 전에 통보를 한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때 협의해봤자 안 됩니다. 그때는 이미 늦은 거고 자동 갱신이 된 겁니다. 묵시적 갱신이 된 거죠. 상가나 사무실이나 통상적으로 1년을 보시면 되고 주거는 2년이라고 간주됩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기본적으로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월세가 선불인지 후불인지 이런 내용을 당연히 공인중개사한테 써달라고 해야 합니다. 나중에 나갈 때 내가 선불로 줬다고 하면 나갈 때는 그냥 나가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보증금을 당연히 온전하게 다 받아야 되는 거죠. 근데 후불이다. 보증금에서 내가 월세를 안 내더라도 그때는 자동 정산해서 월세가 까질 수도 있다. 정산하고 한 달치를 까고 받을 수 있다. 이런 부분처럼 실질적으로 월세가 선불인지 후불인지, 그리고 부가세 부분에서 월세뿐만 아니고 관리비도 부가세가 별도인지 아닌지, 이 건물 측에서 기본적인 사업자가 있어서 부가세가 별도인지 아닌지, 이런 부분을 구체적으로 파악해서 계약서에 명시를 하셔야 실질적으로 아까 분쟁 시 어떤 내 시간, 그 다음에 스트레스도 받지 않고 돈을 버리지 않고 그 다음에 법적 분쟁까지 가지 않는 이런 사무실을 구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영상 좀 어떠셨나요? 다음 편에는 조금 더 자세한 내용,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이 부동산으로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양대표의 부동산 연구소가 함께하겠습니다.